자, 할렐루야. 예, 2월 우리가 잘 보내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평안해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질병이 우리 삶을 좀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그럼에도 오늘 우리 성도들을 이처럼 건강한 모습으로 주은혜 받고 예배할 수 있음이 참으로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뉴스에 보면 한 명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생기면 그 주변의 사람들이 모두 다 감염의 위험에 노출되기에 한 명의 사람이 적게는 몇백 명, 몇천 명까지 영향력을 끼친다 합니다. 우리 질병 하나로 날마다 더해가는 환자들로 우리나라도 그다지 평안하지 못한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들의 삶 속에서는 날마다 고통, 절망, 슬픔, 질병, 사고 이와 같은 것은 감소되고 없어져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치료하심의 역사가 나타나므로 이 질병이 이 땅에서 물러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이 질병이 우리나라에서 물러가게 도와주시고 정말로 어려움 없고 걱정 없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와 반대로 이 아침에 우리가 생각할 것이 뭘까요? 더해가야 하는 것을 바라는 마음으로 날마다 우리가 사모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오늘 제목을 날마다 더해가는 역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면서 우리 교회가 좀 더해가는 교회로 2월은 우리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더해감의 좋은 역사는 예를 들면 그렇죠. 회사의 그런 사세가 날마다 확장되어 가고 기력과 건강이 날마다 좋아져 가고 국력이 날마다 신장되어 갈 때 이것을 좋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좋은 것은 날마다 더해가야 되고요. 나쁜 것은 날마다 좀 줄어드는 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날마다 초대교회는 더해가는 역사가 나타났는데 그 더해가는 것은 아주 좋은 역사라는 겁니다. 즉 부흥해가는 과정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요, 우리 성도 여러분의 삶에 이와 같이 좋은 것으로 더할 수 있는 그런 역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2월에는 더욱더 우리 삶이 더하는 역사가 있길 원하는데 나쁜 것은 줄어들고 좋은 것은 더해가는 성도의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우리 한번 이렇게 선포합시다. 더해가는 역사가 이곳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 한번 다 같이 이렇게 외칩시다. 더해가는 역사가 이곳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시작.
할렐루야! 더해가는 역사가 지금 우리 예배의 현장에 나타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라고 원하는 우리 교회로 또한 세워지고 성도 여러분의 삶이 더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 원합니다. 자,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갖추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의 우리 초대교회를 통해서 함께 우리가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초대교회가 어떻게 더해갔을까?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 옥포영광교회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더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초대교회의 모습 그 첫 번째는 어떤 모습이었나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3천이나 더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오늘 사도행전 2장 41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아멘. 초대교회는 두 가지 경로를 통해서 선교가 급증했습니다. 첫 번째 경로는 뭐냐면 베드로의 능력 있는 설교를 듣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 들어왔고요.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말씀에 목마름이 있었던 그 목마름을 해결해 나가면서 초대교회는 왕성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던 거죠. 두 번째 경로는 뭐였을까요? 사도들과 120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을 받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신들이 복음의 전도자가 되어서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복음의 입술을 담대히 열고 담대한 발걸음을 통해서 아름다운 복음의 발걸음 되니까요, 점점점 더해가는 축복을 받게 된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4절부터 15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한 일을 어찌 들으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한 자들의 발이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루에 오늘 3,000명이나 신도의 수가 늘었다고 했잖아요. 회개하여서 하나님의 큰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오늘 성경을 자세히 보면 교인의 숫자가 3,000명이 된 것이 아니라 제자의 숫자가 3,000명이 된 것을 우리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의 숫자가 점점 늘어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지금 한국 교회는 교인은 많아도 제자가 없다고들 얘기를 합니다. 교인은 많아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도들은 별로 없다라고 말합니다. 성도가 되고 제자가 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제자의 삶은 성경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 한번 여러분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교인인가 제자인가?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제자요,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내려놓고 부인하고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 제자입니다. 우리 교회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진정한 제자들이 넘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나보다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는 교회, 우리 옥포영광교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름다운 복음의 발 함께 걸어가는 옥포영광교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느라 분주한 발걸음이 아니라 우리 발걸음이 이왕이면 하나님을 전하는 아름다운 복음의 발걸음이 될 때 우리 교회는 든든히 세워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제자가 될 수 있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옥포영광교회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교회 생활도 하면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요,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길 원합니다. 나이와 관계없습니다. 어린아이도 또 노년도 상관없습니다. 주님을 닮아가며 뜨거운 열정을 가졌을 때 제자가 되는 겁니다. 요즘 교회 성장학이 인기를 모으고 있다 합니다. 성장학 교수들 간에는 교회의 참된 성장이 무엇일까 하면서 의견을 막 토론을 하면서 논쟁을 벌이기도 합니다. 양이냐 질이냐라고 논쟁을 하는 거죠. 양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오늘 본문을 제시하고, 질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에베소 4장 13절과 15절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야 된다라고 주장을 한다 합니다. 중요한 것은 뭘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기준이 있는 교회가 성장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교회가 세워진다면 건강한 길, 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리라 믿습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는 2020년을 보내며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함께 세워가는 공동체로 나아가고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더하심 축복이 바로 이곳에 넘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더하는 축복은 우리 자신이 성령 충만을 받아서요, 복음의 발걸음을 나아가면서 교회가 양적으로 질적으로 부흥하는 교회로 세워달라고 기도할 때 더하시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그 모습처럼 우리 교회도 뜨거운 성령 충만함이 있는 교회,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더하심 역사가 나타나는 귀한 교회로 세움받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도의 교제가 깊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전하고 있는데요. 한번 읽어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어떻게 교제했다고 나옵니까? 본문에 보니까, 첫 말씀에 보니까 비춰지는 내용들이 보이죠. 첫 번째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으면서 교제하였습니다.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말씀을 가르쳐주는 사도의 위치도 중요합니다. 당시 사도들은요, 예수님을 3년 동안 보고 듣고 배우고 체험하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요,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요, 그 배운 것이 열매 맺게 되고 그 배운 것이 능력이 되어서 전하기 시작하고 알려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을 받는 자는 그 말씀이 자신의 생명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는 자는 힘이 되는 겁니다. 그 말씀을 받아들인 자는 날마다 승리하는 겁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도 우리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좋은 옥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길가도 가시밭도 돌짝밭도 아니라 하나님의 그 복음의 씨, 말씀의 씨가 여러분 심령에 뿌려져가지고 열매 맺는 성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시들지 않는 복음의 사람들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도를 가르치고 배우는 곳입니다. 가르치는 자는 철저하게 기도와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거룩한 준비가 있어야 됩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깨끗한 믿음의 그릇으로 준비하여서 아멘하고 화답할 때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말씀이 세워지는 먼저 교제하는 그러한 귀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어떻게 교제할까요? 서로 교제하여라 라고 말합니다. 이 교제는 코이노니아라고 흔히 말하지요. 세상의 교제가 아니라 주 안에서 함께 나누는 교제를 말합니다. 사랑의 교제고 영에 있어서 일치하고 마음이 일치하는 교제입니다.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고 어떤 단점은 좀 덮고 배려하고 섬기고 나누는 교제, 이것이 코이노니아입니다. 성도의 교제는 기독교 신앙생활의 아주 핵심인데요. 첫 번째는 어떤 핵심을 가지고 있느냐? 하나님과 교제해야 됩니다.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사람과의 교제합니다. 참여하고 서로 협력하는 공동체를 이루는 교제가 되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물질적 관계에서 교제가 세워져야 됩니다. 드림의 또한 섬김의 공동체로 세워질 때 그 교회는 건강교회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참여하고 봉사에 협력하는 것, 독불장군이 없는 교회, 그 교회가 교제가 넘쳐나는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가 부흥할 수 있는 원동력은 성도 간의 교제가 힘이 있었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할렐루야. 말씀으로 역사하는 이 공동체가 우리 옥포영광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요, 구경꾼보다는 마음을 합하고 힘을 합하고 손을 붙잡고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교회가 움직일 때 한 명도 구경하는 분이 없이 작은 마음이라도 함께 나누고 함께 보태질 때 그 교회가 힘 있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올해는 누구나 할 것 없이 더하심의 축복을 누리며 함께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길 원합니다. 옆에 분이 혹시 약해서 쓰러지고 있다면 손을 잡아서 일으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사랑하시고 서로 간에 함께 지어져가기 원합니다. 손가락질하기보다는 그 손을 모아서 기도할 수 있는 성도를 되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눈이 비판하는 눈, 평가하는 눈이 아니라 그들을 아예 긍휼히 여기며 그들을 바라보는 사랑의 눈으로 바뀔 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함께 신앙생활 하셔서 참 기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옆에 분한테 인사해야 되는데 허공에다 대고 있어요. 허공만 축복받는, 우리 교회 천정만 사랑하고 축복하니까 다시 한번 옆에 분 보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요. 그렇게 하는 거지. 허공에 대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색하지만 자꾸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는 그랬거든요. 초대교회는 모일 때 인사하고 떡을 나누고 분위기가 너무 좋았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소문이 난 거예요. 소문이 나니까 사람들이 안 모일래야 안 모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옥포영광교회니까 야, 거기 사랑이 넘치더라. 떡도 먹더라. 밥도 나오더라. 이런 소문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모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좋은 소문의 주인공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나쁜 소문 나면 옥포영광교회 나쁜 소문 나는 겁니다. 옥포영광교회 성도들이 욕심내면 야, 그 교회는 욕심꾸러기밖에 없더라, 그런 소문 나는 겁니다. 책임지고 한 분 한 분이 우리 교회 좋은 소문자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교제해야 될까요? 떡을 떼며 교제해야 됩니다. 떡을 떼며. 우리 교회 제일 잘하는 거죠. 오늘도 떡이 나온답니다. 사실 떡을 떼십시오. 떡을 뗀다는 것은 뭡니까? 성찬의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성찬을 행하면서 식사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성찬식에는 세 가지의 뜻이 있는데요. 과거와 연결시켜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까지 인도하여 제자들과 떡을 떼었던 예수님과 연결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현재적으로 주어지는 은혜의 상징입니다. 은혜에 감사해서 떡을 떼면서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의 언약의 표시를 상징합니다. 천국잔치에 가게 될 때 코이노니아의 징표가 나오는 겁니다. 오늘 드림찬양단 마지막 찬송이 뭡니까? 어디서 만나보자?
천국에서 만나봅시다. 할렐루야. 여기 우리 옥포영광에서 만난 것도 중요하지만 천국 가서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예화를 냈대잖아요. 꼭 천국에 올 사람들이 있었는데 가봤더니 천국에 그 사람들이 없어요. 천국에 못 올 사람들 같았는데 그 사람들이 왔다고 합니다. 되게 도전적인 예화입니다. 천국에 가서 만납시다. 그래서 그날 아침 거기서 이 찬송 얼마나 좋습니까? 소망이 있지. 그것이 바로 우리가 나아갈 방향입니다. 교제 중 가장 좋은 교제가 뭘까요? 음식을 나누어 먹는 교제입니다. 우리 교회는 매주 거의 떡이 나오고 식사 당번도 우리 준비하는 거 제가 가끔 보는데 정성을 다해서 준비합니다. 아마 집보다 더 맛있게 우리 교회 식사를 준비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이 버려가지고 집에 가서는 맛이 없다고 합니다. 좀 대충 만드셔야 되는데 거기에 사랑도 들어가고 섬김도 들어가고, 그렇죠? 그 교회가 왜 그래? 매주 잔치집 같이 하게 된다는 겁니다. 맛있게 드시고 식사 준비한 분들한테 잘 먹었다고 인사 한마디 해주신다면 그분들이 더 힘이 나서요. 돼지고기에서 소고기로 바뀌는 역사가 나옵니다. 자, 그런 모습이 우리 교회가 되는 거죠. 준비는 됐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아름다운 소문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어떻게 교제하자고요? 제일 중요하네요. 네 번째가 읽겠습니다. 시작. 초대교회는 기도에 힘썼습니다. 기도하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전혀 기도에 힘썼더니 하나님의 역사가 거기서 나온 겁니다. 방법과 수단이 아니라 기도 외에는 이런 방법이 없느니라라는 주님의 말씀 따라 초대교회는 모일 때 뜨겁게 기도하고요, 흩어지면 뜨겁게 전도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로 제가 볼 때 건강이 지금 체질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목회자인자로 성도님들 기도하는 모습에 요즘 굉장히 힘을 받습니다. 새벽 예배도 많은 분들이 와서 뜨겁게 기도하고 금요일 밤도 뜨겁게 기도하고 또한 중보기도팀이 아침부터 와서 중보기도실에서 예배를 위해서 목회자를 위해서 또는 여러 기도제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한 교회를 밤새 지키는 몇 분의 또한 기도의 용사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기도하는 공동체가 될 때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날 줄 믿습니다. 2020년은 교회뿐 아니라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도하심으로 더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아침에 꼭 기억합시다. 하루를 기도하지 않으면 나 자신이 먼저 압니다. 이틀을 기도하지 않으면 옆에 있는 지인들이 압니다. 3일을 기도하지 않으면 교인들이 다 압니다. 4일 기도하지 않으면 사단이 알게 됩니다. 사단이 아는 기도가 없는 신앙생활 되지 말고 하나님의 보좌를